새거당. 이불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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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불스. 좋아, 꼬미? 꼬미 좋아? 이불스. 너무 좋아. 곰탱이, 곰탱이. 탱이도 갈 거야? 탱이 일본 갈 거야? 탱이 같이 갈 거래. <laughs> 어떡해. 어떡해, 탱이 가고 싶어요. 탱이 트렁크 딱 맞겠다, 이거.
탱이 딱 들어가면 되겠네.
미리 꼭 할래, 탱이?
탱이 돈 챙겨가. 탱이 환전했어? 이거 두 개 물고 가.
탱이, 자, 돈 챙겨가.
쌈짓돈이야 이거. 이거 가져가서 맛있는 거 사 먹고 가. 가져가서 맛있는 거 사 먹어.
에이. 탱이도 갈 거래. 탱이 미리 꼭 할 거야? 탱이 근데 여권이 없어서 못 가. 탱이 여권 발급 안 받았어. 꼬미도 갈 거래.
걔 데리고 갈 거야?
얘 데리고 갈 거야. 그래, 얘 데리고 가. 허스키도 데리고 가.
허스키 옷 벗기고 갈 거야?
허스키 옷 벗겼어. 너무 야한데?
허스키 데려가 얘. 얘 데려가.
거기 추울려나? 밤에는? 혹시 모르니까 가디건 챙겨가야겠다. 밤에는 일교차가 셀 수 있으니까. 들어와서 놀자고 오는 거였어.
잠옷은 이거를 입고, 옷은 이거를 챙기고.
우리 살아서 만나자. 싸우지 말고 잘 있어야 돼. 밥 제때 챙겨 먹고.
싫다는데.
조금 여기 들어가 있어.
귀여워. 쪼꼬미도 같이 갈 거예요. <laughs> 귀여워. 저 갔다 올게.
아, 올게.
도망가는데?
보고 싶을 거야.
꼬미 밑에 가 있는데?
좀 괴롭히지 마.
응, 알았어. 꼬미 갔다 올게. 사이좋게 잘 지내고 있어. 삼촌 말 잘 듣고. 가자. 탱이 안녕. 잘 있죠? 마중 나왔어. 안녕. 시바견 곰이탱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바.